오늘 십이일 재판에서 오상배 대위가 증인으로 출석했습니다. 그는 계엄 당시 윤 전 대통령과의 통화 내용을 직접 들었다고 밝혔습니다. 오 대위는 윤 전 대통령이 총을 쏴서라도 문을 부수고 들어가라고 말했다고 증언했습니다. 이 발언은 매우 충격적입니다. 또한 그는 두 번 세 번 계엄하면 된다는 대통령의 말을 들었다고 했습니다. 통화의 긴박함이 느껴집니다. 이진우 전 수방사령관과 함께 대기 중인 오 대위는 사령관이 전화를 받는 모습을 목격했습니다. 그 목소리는 매체에서 듣던 것과 같았다고 합니다. 오 대위는 통화 중에 대통령님이라는 호칭과 함께 구체적인 지시들을 들었다고 전했습니다. 긴장된 상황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대통령의 질문에 사령관이 작은 목소리로 예라고 대답하는 상황도 설명했습니다. 의사소통의 압박이 느껴집니다. 네 번째 통화에서는 의결했다는 이야기를 들었고 확인 안 되니 계속하라는 지시도 있었다고 기억했습니다. 매우 위기감이 느껴지네요. 오 대위는 현직 대통령에 대한 진술이 두려웠지만 기자회견을 보고 진술을 결심했다고 밝혔습니다. 용기의 증거입니다. 그는 모든 통화 내용을 검찰에 진술한 이유가 진실을 밝히기 위한 것이라 강조했습니다. 자신의 소신을 지켰습니다. 윤 전 대통령의 변호인은 그 증언의 신빙성을 공격했습니다. 오 대위는 특별한 기억이 남았다며 진술했음을 밝혔습니다.